어, 총성님, 좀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좀 답변 한번 해드릴까요? 안 먹고 고강도 운동하면 칼로리가 없는 상태겠죠? 지속적으로 됐을 때 안 먹으면서 고강도 운동하게 되면 근육량 자체는 증가가 없어도 체형 변화는 되지 않을까요? 약점 부위 개선을 예를 들면 될 것 같은데 마른 비만도 식단 없이 운동량으로 밀어붙이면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힘듭니다. 좀 힘들어요. 근육량이라는 건요, 잉여 칼로리가 있어야 돼요. 잉여 칼로리. 잉여 칼로리가 있어야지 성장을 합니다. 잉여 칼로리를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체중이 늘어나는 상황이겠죠. 체중이 늘어나는 상황이 아닌 이상은 근육량은 절대 늘어나지 않는다고 봐야 돼요. 완전 초보자가 아닌 이상은, 막 근육량이 진짜 표준 이하로 엄청 적은 사람이 아닌 이상, 일반적인 메루치 타입도 마찬가지로 체중이 늘어나야지만 근육량이 잘 늘어납니다. 체중이 정체하거나 체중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근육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칼로리가 잉여가 돼야 돼요. 왜냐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근육이라는 건요, 생각보다 몸에서 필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안 필요해요. 근육 자체는 필요하지만 근육을 늘리는 걸 몸에서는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저근육형이고 근육량을 늘리고 싶어 하지만 반대로 생각한다면 내가 근육량이 저근육형이라고 해가지고 생존의 위협을 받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것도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건강해요. 체지방이 높은 사람보다. 우리 몸에서는 생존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체중이 정체하는 상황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이 자원을 근육량에 투자하려고 하지 않아요. 거기 투자하면 손해거든요. 왜냐하면 체중이 떨어지고 에너지가 부족해요. 또는 체중이 정체하고 있어서 에너지가 만만해요. 근데 이 제한된 에너지를 근육에 투자한다? 그럼 내 심박수는 누가 채워주죠? 내 체온 조절은 어떤 에너지를 쓰는 거고, 땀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심폐지구력이 관련된 부분들은 어떤 에너지가 쓰는 거죠? 부족한 상황이 발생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차라리 이 근육이라는 거는 분해를 해도요, 사람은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늘리는 걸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근육량이라는 거는 체중이 늘어나는 그런 잉여의 칼로리가 존재하는 상황에서만 잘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체중이 늘어나야지만 에너지가 충분하고 그때 운동이 이렇게 치고 들어와야지, 아, 어차피 내 체온 조절도 잘 되고 있고요, 심폐지구력, 심폐도 잘 활동하고 있고 심박수도 잘 하고 있고 뭐든지 잘 되고 있으니까 이 에너지를 이제는 근육 생성에 투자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늘어나는 상황에서만 근육량이 성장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식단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여러분들은 체형이 개선되지 않고 근육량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식단이 없는 상황에서 식단 없이 벌크업이 될까요? 식단 없이 체형 개선이 될까요? 식단 없이 메루치가 고등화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